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으로 다윗 왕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시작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왕이 된 뒤 어느 날 그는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날 밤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 원하는 것을 물었고 솔로몬은 부와 권력이 아닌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이 겸손한 요청은 하나님을 감동시켰고 그는 지혜뿐 아니라 부와 명예까지 얻게 됩니다. 그의 지혜는 전설이 되었죠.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두고 다투던 재판에서 솔로몬은 아이를 반으로 나누자는 말로 진짜 어머니를 밝혀내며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솔로몬의 지혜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왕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꿈꾸던 성전을 완성하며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찬란한 시대를 열었습니다. 여러 나라의 왕들과 교류하고 스바의 여왕조차 그의 지혜를 확인하러 먼 길을 찾아왔죠. 그러나 그의 마지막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수많은 이방 아내들과 정략 결혼을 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기 시작했고 이는 결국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로 이어졌습니다. 지혜로운 왕의 말년은 그 지혜를 지키지 못한 아이러니로 기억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교훈과 통찰을 전하고 있습니다.